네, 오늘 2월 2일, 2월의 시작을 알리는 월요일입니다만 새누리당에게는 더욱더 중요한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9시 30분이 다 돼가나요? 한 1, 2분 뒤면은 의원총회에서 새로운 원내 지도부를 뽑게 됩니다. 유승민 의원이 될 것이다. 아니다. 이주영 의원이다. 주말을 거치면서 많은 분들이 분석을 했었죠. 이 의원이 된다면 세월호 국면을 잘 무난하게 지내왔기 때문에 관리형 원내대표가 될 수 있을 것이다. 반면에 유승민 의원이 된다면 아니다. 청와대와 좀 각을 세우면서 쓴소리는 할 것 같다. 이런 분석들이 있었는데 굉장히 큰 관심이 들고요. 특히나 오늘 또 하나의 그 중요한 포인트는 이완구 총리 후보자가 이곳에 국회에 오느냐인데 조금 전에 저희가 파악한 바로는 이 총리 후보자도 이곳에 와 있습니다. 그리고 최경환 부총리까지 온다면 내각으로 나간 친박계 인사들이 다 이곳으로 모여들기 때문에 혹시 친박계가 결집하지 않을까? 혹은 청와대가 어떤 뜻을 이들을 통해서 넌지시 전하지 않을까라는 해석도 가능한데요. 자, 잠시 뒤면 시작할 의원총회장으로 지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역대 순서가 적극적으로 수시로 의원님들 전통위원회에서 오늘의 토론회도 오히려라도 깨끗하게 치러질 수 있도록 여러 의원님들의 각별하신 노력 부탁드립니다.
네, 이제 후보자들이 속속 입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소속 의원들이 거의 다 도착을 했는데, 자, 지금 유승민 의원과 이주영 의원이 저렇게 자리를 나란히 앉았습니다.
오늘 의원총회는 먼저 주요 당직자 인사 말씀을 들으시고 선거관리위원회 주관으로 토론회를 개최한 후에 투표와 개표를 진행합니다.
그 옆에 홍문종, 원유철 정책위의장 후보도 저렇게 앉아 있고요. 친박계 인사들 또 비박계 인사들이라고 분류되는 의원들이 자리를 좀 나눠서 앉는 그런 모습도 볼 수가 있겠고, 지금 김학용 비서실장이 김무성 대표에게 뭔가 또 전달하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오늘 의원총회는 새누리당의 홈페이지와 텔레비를 통해서
정말 죄송한 일이 많아갑니다.
지금 한 120명 정도 의원들이 좌석을 다 채운 상태이긴 하지만 글쎄요, 초재선 의원들이 많이 보이고요.
누가 되더라도 파악하고 다 당을
그야말로 중진 의원들이라고 할 수 있는 의원들의 모습들은 평소보다는 그렇게 많이 보이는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오만 말씀드리면 수정이면 그래서 이 정도 국내도 가고 저는.
토론회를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얼마나 오늘 이 원내대표 선거가 중요한지 저렇게 많은 그 취재진들이 모여 있고 생중계하는 언론사도 많습니다.
후보자들께서 지정된 토론 좌석으로 이동해 주시기
자, 무대 앞쪽으로도 굉장히 많은 취재진과 카메라 기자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그만큼 오늘 이 선거가 뜨겁고 또 치열하고 중요한 선거다. 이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후보자들이 토론석에 이제 자리를 잡았습니다.
선관위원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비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어떤 뜨거운 토론에 쟁점들이 붙을지도 굉장히 궁금한 상황인데요. 한번 들어볼까요?
정말 쓴소리 많이 하시던데 저한테요. 콩가루 집안이라 그러시고, 그래서 제가 되면 정말 콩가루 집안이 아니라 진정으로 청와대하고 소통하고 대화하고 해서 제가 찹쌀가루로 아주 찹쌀떡을 만들어가지고 찹쌀가루 집안을 제가 확실하게 만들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예.
우리 유승민 후보께서 이 증세 없는 것은 허구다 이렇게 하신 말씀의 의도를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근데 박근혜 정부는 지하경제 활성화, 경제 파이를 키워서 여러 가지 어려운 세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이 어떠냐 이런 대안을 내놓고 있습니다.
이것으로 원내대표 후보자들 간의 첫
네, 지금 이재오 의원이 뒤늦게 들어와서 맨 앞쪽에 좌석을 잡고 있습니다.
설득으로 당이 국정의 중심에 서야 됩니다. 필요하면 강한 직언으로 미소 띈 압박으로 갈망하고 민심을 관철시키는 친노와 비노의 대답 당권이란 정책
자, 미소를 띠면서 들어왔는데요. 오늘 오전에 최고위원 회의도 불참을 했었는데 뒤늦게 약 한 40분 정도 지각을 해서 이곳 의총장에 들어왔습니다.
그 결과 노무현 정부는 집권 3년차에
라고 생각했습니다. 두 가지 더 드리자면 여러분.
안녕하세요. 그 국무위원이 오시면은 또 달리 해석하는 분들도 꽤 많은데
예. 아니야, 그냥 소신 투표하는 거지 뭐. 이거.
오늘 어떤 인물이 좀 돼야 된다 보세요?
토론 말씀 혹시 들으셨나요?
오늘 이 자리에 오면은 좀 여러 가지 해석들이 나올 것 같은데 오늘 왜 이렇게 늦게 오셨어요? 저 아침에 많이 기자들 기다렸는데.
내가 어제 감기가 걸렸네. 아유, 국회의원들이 뭐 얼마나 잘하는 분들이니까 선택을 잘할 것으로 생각하지.
149표 중 기호 1번 유승민 원유철 후보자가 84표.
네, 이렇게 유승민 의원이 예상대로 당선됐습니다. 총 득표수가 84표고요. 제가 현장에서 봤을 때 유승민 의원이 토론하는 분위기나 아니면 의원들의 호응이 굉장히 좋았는데 그대로 주효했습니다. 반면에 이주영 전 장관은 네 번째 원내대표 도전에도 실패를 하면서 원내대표 징크스라 그럴까요? 이런 것들을 또 한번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이 원내대표 선출을 계기로 해서 당청 관계가 큰 변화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박근혜 대통령이 공약했던 사안들에 대해서 재검토에 들어가지 않을까 싶은데 특히 증세 문제, 증세 없는 복지는 허구라고 했던 유승민 새 원내대표가 어떤 정책을 꺼내들지가 굉장히 궁금하고요. 두 번째는 국무위원들이 총출동했습니다. 친박계의 최경환, 황우여 부총리 그리고 이완구 총리 후보자까지 왔지만 친박계가 결집하지 못한 것으로 풀이가 됩니다. 그래서 향후에 당 내의 계파 문제도 또 한 번의 뭔가 변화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보다 자세한 분석은 제가 스튜디오 가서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돌아가겠습니다.